딱딱딱 하고 이렇게 놓고 얘를 한꺼번에 빼고, 자, 제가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네, 여기는 완전 시골입니다.
지금 공장에서 보내준 위치로 찍긴 했었는데 지금 이름은 같거든요. 근데 이름은 같은데 여기 숫자가 달라가지고 지금 여기 골목길 들어온 게 좀 다른 데로 왔습니다.
완전 시골입니다. 주변이 다 이렇습니다.
한번 여기로 다시 찍어가지고 가보겠습니다.
공장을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? 난퉁시에서도 차를 타고 2시간 넘게 와가지고
好像是他，好像是他，好像是他。啊，你好。
난퉁에서 거의 2시간 반 넘게 차를 타고 강아지 눈꼽빗 공장이죠. 그러니까 눈꼽빗 공장을 찾아왔습니다. 가로등도 많이 없는 시골에 오래간만에 진짜 공장 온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요. 네요. 여기 바로 보이네요. 네, 제가 말씀드렸던 강아지 눈꼽빗. 네, 어우, 여기 이런 것도 있네요. 네, 이거 강아지 털 저거 하는 빗이고, 이거 사출 제품 띄워가지고 하는 몰드 금형. 아, 여기서 직접 다 이게 하시는 거네요. 네. 요렇게 생긴 눈꼽빗도 있습니다. 러버. 닝쿠싱?
啊，美国信儿童城，哎，对对对，嗯，哎，好好，好，帮你
천? 천. 너스니 한값이. <laughs> 我看一下。
嗯，看，
네,
这个是塑料打出来的，嗯。
이게 이제 만들 때 쓰는 플라스틱 원료. 와, 이런 시골에 이런 기계를 두고, 보통 이제 이렇게 시골에 두는 곳은 이쪽에 인건비가 싸거든요. 여기 안쪽에 또 있나 봐요. 네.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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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네, 여기도. 여기에다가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안쪽에 있는 고무, 노란색 고무, 이 틀을 여기에서 찍어 가지고, 네, 나오고 있습니다. 압축으로 해서.
네, 이렇게 지금 늦은 시각에도 찍어가지고. 지금 보면은 이 공장은 이제 제가 이번에 처음 왔지만 저희가 이 강아지 눈꼽빗을 이곳하고 거래한 지는 1년 좀 넘었거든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품질의 불량이 좀 있습니다. 이 이유는 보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공장이 체계화되어 있지는 않거든요. 대신에 이제 아무래도 인건비가 저렴하고 보시다시피 번화가가 아니라 굉장히 외진 시골에 공장이 있다 보니까 저렴하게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
哎，
我可以试一试吗？
你试啊？
我试一试。
你可以啊，你试。
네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오! 이렇게 제가 기술이 없다 보니까 뒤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
哎，这个没用，是脏脏的，放在旁 边，哎，
아, 불량. 네, 불량이 났기 때문에 불량을 이렇게 사고를 쳤네요. 딱딱딱 하고 이렇게 놓고 얘를 한 번에 빼고, 자, 제가 한 것 중에서 보면은 어떨 때 요거는 좀 깔끔하게 나왔거든요. 저 거의
这可以，哎，这
거의 저 거의 아, 저는 요것만 하고 이제 그만하려고 그랬었는데 아주머니가 계속 <laughs> 올려주시네. 지금 저를 아예 야근을 시키려고. 老板，你做了这个多久了？
5年。
여기 사장님께서는 강아지 눈꼽빗 지금 제작하신 지 5년 되셨다고 합니다. 最近生意怎么样？
还好吧，还好，还可以，还可以。
还好。<laughs> 还可以，还可以。 나는 이거를, 이게, 오, 이게 어떻게 되게 무서워, 이게 약간. 강아지, 왜냐면 강아지 다칠까봐. 눈 다칠까봐, 이게. 근데 이걸 어떻게 눈곱을 하지 모르겠어. 여기, 이런데다가, 요런데 하는 거는 괜찮은데, 이런데, 얘 지금 벌써 좋아가지고, 이렇게 하잖아, 얘 좋아가지고. 근데 이게 눈에다가 하는 건 힘든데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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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응, 가만히 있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발로 밀지 마, 발로 밀지 마. 발로 밀지 마. 한국어 화장피.
哎呀，
<laughs> 한국 화장피. 아, 눈이 피어량이 돼.
太感谢，太谢谢谢谢谢谢谢谢啊，
한국 화장품하고, 아, 저거, 이것도 하나 드려야죠.
谢谢啊，
아, 然后 저거, 한국 초콜릿.
啊，谢谢谢谢谢谢啊，谢谢。
不客气, 不客气. 근데 저는 이런 관계를 맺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 발주 금액을 떠나서 이렇게 이제 좋은 관계를 맺어 놓으면은 아무래도 제가 다음번에 주문할 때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써주시게 되거든요. 저희 제품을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에서 여기 찾아와서 인사를 드리고 또 이렇게 교류를 하면은 또 좋거든요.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이제 리얼한 그런 중국 공장의 모습이에요. 품질 관리가 왜 잘 안 되는지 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, 그래서 그렇구나 아실 거예요. 진짜 가내 수공업으로 하거든요. 이런 업체의 장점은 물건이 급하다고 하면은 다 가족분들이시기 때문에 밤을 새서라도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 가지고 납기를 맞춰 주시기도 하고, 예, 그리고 단가 협상도 잘 해주시고요. 그래서 제가 1년 넘게 좀 이렇게 주문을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강아지 눈꼽빗 공장 리뷰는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강아지, 강아지 눈꼽빗. 현재 시각 10시 46분입니다. 밤 10시 46분. 도착을 하니까 거의 이제 11시가 다 됐네요. 공장 가서 보니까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장님께서 <laughs> 몸이 좀 불편하시더라고요. 그 공장에 들어가서 그 사장님을 보고 인사하는 순간 굉장히 제가 울컥했습니다. 사실은 제가 좀 공장 가서 뭐라고 하려고 그랬었거든요. 왜냐하면 그 전에 저희가 주문한 게 좀 불량이 있었었어요. 불량들을 제대로 체크를 안 하냐, 약간 뭐라고 하려고 간 거였었는데, 가서 그 사장님 딱 본 순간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지 않으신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걸 느꼈습니다. 자신에 대한 반성도 하면서 그 사장님을 좀 격려해 드리고 싶었었어요. 그리고 또 열심히 그렇게 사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었습니다. 아무튼 많은 것을 느끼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왕복 거의 6시간, 5시간 반? 그 정도 걸렸거든요. 처음에는 좀 약간 갈까 말까 고민도 좀 있고 막 불량 마용했는데 가보니까 좀 이해도 되고 공장 사장님하고 앞으로도 좋은 관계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어요. 저는 오늘 잠을 잘 못 잘 것 같습니다. 여운이 남네요. 아직도 좀 여운이 남아요. 이 먼 곳 난퉁에 온 곳이 헛되지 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강아지 머리빗 공장 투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중국무역의 달인 중달이 감사합니다.